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 식품학을 담당하는 김만수고요. 어제 첫 시간이었죠? 어제가, 그죠? 그래서 저도 그 이경현 선생님 하시는 거 샘플 강의 좀 보고 왔는데, 뭐 영양교사에 대한 전반적인 오리엔테이션은 다 하셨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그냥 저는 그거는 뭐 반복하지 않고 그냥 간단히 제가 부탁드릴 말씀 몇 가지 좀 드리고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할게요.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한 학기 동안에 이제 우리가 이제 올 11월까지 하는 이제 연강에 대해서 어떻게 제가 이제 느꼈던 거를 좀 어떻게 공부하는 게 제 생각에는 가장 좀 좋은 방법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보통 이제 우리 뭐 선생님들 다 아시겠지만은 연강 그러면 이제 우리 3, 4, 5에는 이제 뭐 기본 및 심화 이론에 대한 말씀이잖아요. 그죠? 그런 내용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데, 그래서 이제 요 기간 동안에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, 선생님들이 좀 예습보다는 복습에 좀 치중을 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날 배우셨던 것들은 그날 꼭 복습하셔서 정리하시고, 그리고 내용이 잘 모르시겠다, 그러면은 뭐 지금 실강 들어오시는 선생님들은 그 다음 주에 직접 선생님들한테 여쭤보시면 되고, 그리고 이제 그 동영상 강의를 듣는 선생님들은 이제 뭐 질문을 올려주시면 아마 바로바로 답변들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요 3, 4, 5 요 기간 동안에는 복습 위주로 좀 중점적으로 좀 해 주시고자 하는 걸 좀 부탁드리고, 그 다음에 이제 7, 8 요 기간 동안에는 이제 문제풀이 기간이잖아요. 그죠? 이제 문제풀이를 하는 그런 이제 6주 동안 이제 문제풀이를 하는 그런 시간인데, 요때는 또 반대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요때는 오히려 수업 들어오시기 전에 그 문제집에 있는 내용들을 좀 미리 <coughs> 복습을 말고 미리 예습을 좀 해갖고 미리 좀 선생님들 나름대로의 좀 답안을 좀 작성하셔갖고 그 수업 시간에 강의하는 선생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맞춰보는 시간으로 갖는 게 제 생각에 좀 바람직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.